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마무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실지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에 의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밤이고 또 새해를 시작하는 또 첫 시간이 되어지는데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눕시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한번 이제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만땅 받읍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복덩어리예요. 자체가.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복덩어리다. 왜 복덩어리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이냐면요, 천하를 얻는 복이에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요, 이건 로또를 일곱 번 더블로 맞는 것보다 더 엄청난 일인 거예요. 한 번도 맞기도 어려운데 일곱 번 맞을 일도 없을 것 같지만 <laughs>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천하를 얻고도 네 생명 잃어버리면 뭐가 유익이 있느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내 자신을 향한 나는 복덩어리다. 네, 정말이에요. 여러분이 복덩어리인 줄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감사한 일도 참 많았지만 우리가 연약하고 또 실패하고 또 잘못, 잘못 살았던 흔적들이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잘 살기보다는 잘못한 흔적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베풀어 주시냐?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우리와 너무 비슷해요. 나를 너무나 많이 닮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꼭 내 모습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백성들을 하나님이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시고 땅도 주시고 주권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땅에 복을 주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백성이 오기 전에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이 얼마나 농토를 비옥하게 만들어 놨는지, 그리고는 자기 백성들에게 그걸 다 하나님이 이제 주셔서 그 풍요롭게 살게 했더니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풍요에 타락하기 시작해요. 나라가 너무 풍요로워지면요, 사람이 무엇에 취하냐면 풍요에 취해요.
그래서 타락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쫓아가는 가는 게 아니라 가나안 문화를 쫓기 시작해요. 음란 문화, 타락한 문화, 우상숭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우상숭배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 원칙을 주셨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너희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정말 명심해야 될 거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을 일 번에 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일 번 두라 하십니다. 누구를 일 번 두라고요? 하나님을 일 번. 우상이 뭐냐? 하나님을 이 번으로 몰아내는 게 우상이에요. 그럼 일 번의 자리로 누가 올라갈까요? 내가 올라가요. 내가 올라가죠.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 김호래 장로님 방금, 김호래 장로님 방금 기도하시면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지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먼저 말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얘기하는데 실제 삶에서 하나님을 구하지 않아요. 내 것을 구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이제 일 번을 하나님으로 두지 않았을 때 뭘 하시느냐? 징계를 하셨어요. 그 징계가 뭐냐? 바벨론의 나라가 쳐들어와서 그 풍요를 쫓아가니까 풍요를 하나님이 빼앗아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쫓겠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죠. 그러니까 풍요를 주신 하나님을 놓쳐버리니까 풍요보다 누가 더 중요해요? 하나님. 바벨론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은 다시 누구를 찾기 시작해요? 하나님. 징계는요, 죽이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다시 끊어내서 누구하고 연결을 시켜주는 거냐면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고리예요, 고리. 할렐루야. 하나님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칠십 년 동안에 하나님을 떠났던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과정을 하나님이 허락하세요. 그걸 징계라 그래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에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이 뭘 빼내시냐? 하나님 아닌 것들을 빼내세요. 우리 인생에 자꾸 하나님 아닌 것들이 덕지덕지 많이 붙어 있어요. 내 안에 하나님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이 붙어 있어요. 이것들이 다 제거돼야 하나님 나라에 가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뭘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 다 떼어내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거 제거돼야 아버지가 데리고 가세요. 이 상태로는 가면 안 돼요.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뭐 하시냐? 나한테 붙어있는 덕지덕지 된 거 다 끊어내고 계시는 중이에요. 너무나 지독하다. 많이 붙어 있어서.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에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며 살게 하려 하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그래서 징계는 뭐냐? 돌아오라는 거지요. 다시 누구에게로? 내게로 돌아와 그랬어요. 누구에게로 돌아오라고요? 하나님께로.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오늘 미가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우리가 미가 말씀을 쭉 보아왔지만 미가서를 쭉 보게 되면요, 지도자들이 타락을 했어요. 선지자들이 돈을 받고 예언을 해줬는데 돈을 주면 축복의, 축복의 설교를 해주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돈을 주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를 퍼붓는. 그러니까 지도자들과 또 리더십들과 힘 있는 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땅을 빼앗았는데 부부가 저녁에 악을, 악을 공모하는 거예요. 내일은 누구 집 밭을 뺏자. 모레는 누구 것 뺏자. 그래서 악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실수로 짓는 것도 죄지만 잘못이지만은 고의로 뭔가를 계획하는 게 악이라 그랬어요. 근데 그 모든 걸 다 누가 보고 계신다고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은요, 오늘 미가서 말씀을 통하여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이렇게 징계를 받아야 될 그들, 근데 하나님이 뭘 얘기하시냐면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유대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얘기했죠. 그죠? 우리 미가서 말씀을 잠깐 보지요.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에 이 말씀을 통하여 무슨 말씀을 들었냐면, 정말 소망 없는 그들, 스스로 죄를 끊어낼 수 없는 그들에게 스스로 죄를 끊어낼 수 없어. 너희는 너희는 스스로 죄를 이길 수 없는 존재야. 그러니까 너희 스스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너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가셔야 된다는, 오셔야 된다는 거죠. 메시아, 예수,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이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고 우리에게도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너희 스스로 너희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인 것을 너희는 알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평생 동안 신앙생활하고 살아왔지만 내 스스로 내 죄를 끊어낼 수 있던가요? 저는요, 가면 갈수록 느끼는 거지만 이야, 안 되는구나.
안 되는 것을 자꾸 경험하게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 되어지면, 의지가 조금 있는 사람은 조금 강하게, 의지가 강해가지고 뭔가를 끊어내고 자기가 뭔가를 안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자기가 가장 의로운 바리새인이 돼가지고 뭐 하냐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자기가 완전히 심판자가 돼 있어서 다 지적하고 다니는 거예요. 자기 의에 붙잡혀서. 이걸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냐면 바리새인 그래요. 예수님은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세리와 창녀에게 오셨어요. 나는 눈먼 자, 다리 저는 자, 혈루병 앓은 자, 어? 중풍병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오셨고 세리와 창녀와 어울리니까 바리새인들이 너희 선생은 왜 자꾸 저런 사람과 어울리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자기가 오신 목적을 얘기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않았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수님이 누구 부르러 왔다고요? 죄인. 근데 우리는 자꾸 죄가 없대. 나는 의롭대. 그리고 죄 있다고 얘기하면 기분 나빠하고. 예수님은 그러면은 죄인 부르러 오셨다는데 나는 죄가 없으면 나는 뭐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가 필요 없고 구원이 필요 없죠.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꼬박꼬박 십일조하고 주일성수하고 새벽제단 쌓고 종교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은요, 종교인이 돼 있으니까 자기 의에 딱 붙잡혀가지고 얼마나 의로운지 몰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정죄해요. 근데 가족은 그렇게 안 해요. 부모는 그렇게 안 해요. 부모는요, 김현우 장로님 여기 계시지만은 애찬이 찬송이 저주 안 하고 정죄 안 해요. 내 손자 기다려주고 잘하겠지. 조금 있으면 잘하겠지. 여러분, 우리의 손자 볼 때 내 손자를 저주하는 사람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나요? 저 저 저 저 없어요. 내 새끼, 내 새끼예요. 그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뭐라고 얘기해요? 내 새끼, 내 새끼 하신다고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이 땅에 정죄하러 오지 않았다. 그 얘기가 지금 오늘 미가서 칠 장 말씀이 볼까요? 십팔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시죠. 미가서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시작. 주께서 죄악 그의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할렐루야. 미가 선지자는 자기가 보기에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미가 선지자가 무엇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냐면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요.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소리를 질렀어요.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우리가 평생 외쳐야 될 기도가 뭐냐 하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요, 그것밖에 없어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오늘 우리가 종이를 다 나눠드렸어요. 신년 기도 제목을 쓰자고. 그래서 개인 기도 제목, 가정 기도 제목, 교회 기도 제목을 써서 두 장으로 나눠서 똑같이 써서 한 장은 내고 한 장은 본인이 가지고 기도하자 그랬어요. 이따가 제가 쓸 시간을 드릴게요. 못 쓰신 분들은 쓰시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뭐냐? 주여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여 우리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기도는 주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인 줄을 믿습니다. 이 긍휼이라는 원어를 보게 되면 헤세드 그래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헤세드. 이 헤세드는, 긍휼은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무슨 사랑이라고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얘기는 하나님 저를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세월호가 빠졌을 때 여러분 유디티 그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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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사였나요? 그 수중 잠수부 아이들을 구하려고 그 바닷속으로 들어갔는데요, 결국 수중에 들어가서 못 나오고 죽었어요. 그 준이. 그 사람들은요, 그 수중 잠수부를 하기 위해서 몇천 번의 바닷속으로 들어갔던 베테랑 사람들이었어요. 한 사람을 구하려고. 그럼 그 사람이 거기에 데리고 남았는데 또 그 안에 들어간 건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구해내려고 자기 생명. 헤세드가 뭐냐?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얘기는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말아달라고 미가 선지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보기에는 심란하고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정말 리더십들이 타락했지만 선지자가 했던 기도는 헤세드 기도. 주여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헤세드는 품어주는 사랑을 얘기해요. 끝까지 품어주는 사랑. 헤세드 사랑은 언약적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했기 때문에 그 언약을 성취해 주세요. 이게 헤세드의 기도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미가 칠 장 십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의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뭐 하시다고요? 사유하시며. 인애라는 단어가 헤세드예요. 인애, 헤세드. 헤세드가 뭐예요? 품어주시고 포기하지 않는 그 주님. 부모는요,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부모는 자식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그럼 이 기도를 누가 하는 거냐? 미가 선지자가 누구를 보고 하는 거냐? 백성들을 보고 십구 절 기도를 해요. 다 같이 십구 절을 읽습니다. 시작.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우리의 죄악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바다에. 할렐루야. 그게 홍해 출애굽 사건이에요. 우리의 죄악을 다 저 바다에 다 버리시고, 애굽에서 정말 그들이 출애굽할 때에 그들은 다 애굽 그 강에 다 죽고 부활체로 살아난 사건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삼 장 이 절에, 하박국 삼 장 이 절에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오늘 미가 선지자는 십구 절에 우리의 죄를 깊은 바다에 던져버리시옵소서. 할렐루야. 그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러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 그 시골 소외된 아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곳에 누가 오셨어요? 메시아. 메시아가 와서 뭘 하러 오신다? 포기하지 아니하고 메시아가 와서 품어주시러 오신 분이 우리의 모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의 죄를 바다에 던져버리러 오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결론, 요한복음 십구 장으로 가봅시다. 요한복음 십구 장으로 가면 예수님이 그러면 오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셨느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다 이루었다. 테텔스타이. 원어에서 주님이 끝냈다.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누가 덮어 쓰셨냐? 예수님이 덮어 쓰신 줄을 믿습니다. 그럼 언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주여 내가 그렇게 했나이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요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현장에 간음하다 붙잡힌 현장에서 현장범을 한 여인을 끌고 와요. 모세의 율법에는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해요. 예수님이 돌로 치라고 그러면 사랑이 무너져요. 예수님이 용서하라고 그러면 율법이 깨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걸려요. 예수님이 그 여인을 데리고 왔을 때 이제 잠시 멈춘 다음에 땅에 뭔가를 쓰시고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저 여인을 돌로 쳐라. 여러분, 우리 중에 죄 없는 자가 누가 있나요? 사람들은 다 더럽다고 욕하고 저런 저런 나쁜 니은이 없네 소리를 지르고 어린아이까지 다 돌을 들고 율법을 지키겠다고, 자기가 율법을 지키겠다고 심판자가 되어서 다 그 눈에 그 여인을 저주하는 눈으로 왔어요. 근데 예수님 한마디에 그들이 어떻게 돼요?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사람이 다 돌을 버리고 가요. 그리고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를 정죄하는 사람이 있냐? 다 떠나고 없어요. 예수님이 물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가서 뭐하지 말아라? 죄짓지 말아라. 그런데 요한복음 팔 장으로 한번 가서 봅시다. 요한복음 팔 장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세요. 십이 절, 십일 절 말씀 보시고 십이 절을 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십이 절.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이 여인처럼 이런 죄를 지었을 거예요. 잘못한 것들이 있지요. 그리고 우리는 정죄해요. 사단이 나를 정죄해요. 그리고 또 드러나면 이웃 사람들이 나를 정죄하고 교인들이 나를 정죄하고 교우들이 나를 정죄해요. 근데 예수님이 얘기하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으면 정죄해라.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 정죄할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거 죄예요, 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세요. 이제는 우리 교회 안에 이 정죄가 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가 끊어져요? 정죄가. 이게 교회를 허무는 거예요. 가정을 허무는 거고 관계를 허무는 거고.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 시간부로 누구에 대해 정죄하는 일이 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십이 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는 누구 따라가요? 예수. 예수님이 그랬어요. 이제는 나를 따라, 나를 따라와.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는 누구라고요? 선한 목자라 그랬어요. 예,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랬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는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다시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게 뭐냐? 우리는 다시 목자가 필요한 것을 알아야 돼요. 나에게는 누가 필요해요? 목자. 나에게는 누가 필요하다고요? 목자가 필요해요. 우리에게는 목자가 필요해요. 목자를 따르라 그랬어요. 목자가 아닌 것을 따라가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문이라 그랬어요. 내 문을 통과하라 그랬어요. 예수를 통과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통과하고 예수님을 통과하고 나가고 해야만이 어떻게 해요? 목자가 관리를 해요. 목자 손에는 두 개의 막대기가 들고 있어요. 하나는 지팡이와 하나는 막대기예요. 지팡이는 뭐냐 하면 양을 보호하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거고, 양이 어디 떨어져 있으면 꾸트리고 꼬부러져 있기 때문에 낭떨어져 있으면 끌어당기는 거예요. 발을 걸든지 허리를 걸든지 걸어서 올리는 게 구원의 도구가 지팡이에요.
막대기는 뭐냐면 들고 가면서 독초를 쳐내는 거예요. 뱀들을 쳐내는 거예요. 먹지 못할 걸 쳐내는 거예요. 막대기는 징계예요. 징계를 해서 아닌 것들을 쳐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지팡이로 뭐예요? 인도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목자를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수가성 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용서하시고 나 너 정죄하지 않는다. 나 너 정죄하러 온 게 아니야. 긍휼을 베풀러 왔어. 나 너한테 긍휼을 베풀어 줘. 그리고 이제는 너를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그 여인에게 누구를 따라오라고 얘기했어요? 예, 예수께서 이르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목자 따라가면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는 거예요. 목자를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쭉 한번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은 헤세드, 긍휼이고 은혜요. 예수님 하나님 우리를 정죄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긍휼을 베풀러 오셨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내가 그렇게 많이 정죄하고 다른 사람 판단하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 시간에 회개하며 주여 이제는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목자를 따라가지 아니했습니다. 주여 나는 이제 목자만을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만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가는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주님, 아버지, 음, 아버지, 음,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음, 아버지, 음, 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징계를 통하여 돌아오라 하시고 하나님 다시 아버지와 관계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미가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기를 말씀하셨던 주님, 우리에게는 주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햇세